Bonjour! 프랑스에서 온 고급 카라반. 캠즈님들 딱 보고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첫눈에 딱 요트가 떠올랐거든요. 라만셀 리버티 490 SA를 소개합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프랑스에서 온 500급 카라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카라반의 이름은 라만셀 리버티 490입니다. 저는 처음 봤을 때 압도적인 개방감이 떠오르던데요. 총 7개의 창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외관 보이세요? 우드 컬러의 요트 바닥 같은 느낌. 와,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좌측을 쭉 따라서 제가 한 바퀴 돌아볼 건데요. 화장실 카세트가 마련돼 있고요. 외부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인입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가스 보관함인데요. 5kg LPG 가스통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캠즈님들, 뒤에 보이는 엠블럭 보이세요? 확실히 요트를 기반으로 만든 카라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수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500급 카라반에 맞게 굉장히 넓습니다. 저와 함께 쭉 한 바퀴 도셨는데요. 이제 라만셀 리버티 490의 실내 공간을 저와 함께 보시죠. <laughs> 지금 라만셀 리버티 실내 공간 들어왔는데요. 와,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같습니다. 확실히 제가 지금 요트 내부 안에 이렇게 앉아있는 느낌이 듭니다. 바로 보이는 정면 창에 바로 바다가 보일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듭니다. 이 테이블을 보시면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 테이블을 내려서 침상으로 만들 수 있는데 잠시 후에 실장님과 디테일한 얘기 나눠볼게요. 캠즈님들, 이제 주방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보통 주방 공간 위에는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죠? 하지만 여기는 후드가 여기 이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네요. 제가 아까 외부에서 LPG 가스통 2구를 보여드렸는데요. 주방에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옆쪽에는 바로 냉장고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베포드사의 DC 냉장고입니다. 화장실 문은 템버도어 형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의 하이라이트 보여드릴게요. 마법 같은 샤워 공간이 생겼습니다. 짜잔! 이렇게 닫으면 세면 공간, 열면 샤워 공간, 라만셀 리버티 침실 공간. 캠스님들, 제가 오늘 계속 고급스럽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정말 공간이 확실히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공간이 양쪽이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실장님 모시고 라만셀 리버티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프랑스 감성의 카라반을 소개해드리러 왔는데요. 만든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트리가노라는 기업이 있어요.
네. 네네.
거기에 이제 라만셀이라는 카라반 브랜드거든요.
네.
거기에 리버티 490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국으로 유통하는 메인 딜러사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에서 우리나라로 보낼 때 이걸 책임져 줄 수 있는 회사가 있으면 그 회사를 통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네.
그 공식 딜러사가 바로 저희가 와 있는 가온카라반입니다.
네네. 가온 카라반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가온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2016년에 카라반을 시작을 하셨는데 대표님께서 카라반 유저셨는데 자동차 관련 전공도 하셨고 관련 업무도 많이 하셨고 손해사정사 그 자격증도 있으세요.
네. 네네.
그래서 요 업무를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서 준비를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이제 라만셀 리버티 외부 공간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주세요.
정말 디자인에 엄청나게 신경을 써서 진행을 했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네, 너무 이뻐요. <laughs>
네, 아마 다른 카라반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디자인 형태고요. 차체 자체도 디자인뿐만 아니라 튼튼하게 제작하려고 많이 이제 신경을 쓰신 거고요.
제가 아까 외관을 이렇게 둘러봤잖아요.
네,
혹시 놓친 부분이 있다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일단 잘 모르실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이제 여기는 TV라고 써 있죠.
네. 네네.
열어보면 이제 220V 꺼내 쓰실 수 있고 12V 꺼내 쓰실 수 있고, 그리고 TV 선까지 뽑아서 바깥에 TV를 설치하고 보시는 분들이 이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외부로 다 꺼내져 있고요.
아, 네. 휠도 일반 카라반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카라반에 보통 이제 철 휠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옵션을 올리면 알로이 휠, 그러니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휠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하나 더 올라갔죠.
네.
블랙 휠. 알로이 휠인데 이제 검은색 디자인이 된 휠을 사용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알로이 휠로 쓰면 하중을 더 많이 지탱을 할 수 있고 차체도 조금 더 가벼워진다는 장점이 있죠.
아우트리거는 알코사 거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얘도 고하중 아우트리거를 사용하고 있고 알루미늄이 이제 섞여 있어서 철로 되면 녹이 많이 슬겠죠. 그래서 튼튼하고 좋은 아우트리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일반 자동차는 LED로 많이 쓰는데 이제 카라반에 이제 LED가 적용이 된 적이 이제 아주 기간이 짧고 LED가 활용이 되어 있고 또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 있고 또 후진 등이 들어와 있고 또 이제 turn signal이 들어오는데 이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요트 느낌이 나도록 잘 디자인되어 있어요.
네네. 네.
외부 공간 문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게 있다고 하셨는데요.
네, 뛰어다니는 아이들, 강아지들, 고양이들, 네, 그런 친구들이랑 같이 움직이려고 카라반을 구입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제일 문제는 문을 이렇게 열었을 때 강아지가 튀어나오거나 아이들이 또 놀다가 여기 엎어지면 이제 사고가 나요.
뭐요? 아, <laughs> 강아지들. 네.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아, 어머. <laughs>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네, 분리를 해서 아이들은 여기 이제 고개는 내밀 수 있지만 떨어질 염려가 없는 난간이 되는 거죠.
아, 네.
물론 강아지나 고양이도 여기에서 더 이상 나오지 못해서 관리가 되겠죠.
네. 실장님, 이제 내부 공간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내부도 얼마나 더 럭셔리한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렇죠. 아까 다 보셨잖아요.
네네.
이제 아까는 여기 이제 의자가 U자 형태의 테이블이 이제 올라와 있는 형태고, 지금 이제 침상으로 바꿔놓은 형태거든요.
아, 네네.
침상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이제 2m가 조금 넘고 여기 제일 긴 폭이 이제 135 정도 돼요.
아, 네네네. 아, 네.
아까 여기 곡선 창 보셨죠?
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암막 커튼으로 가려져 있잖아요. 지퍼로 간편하게 열고 뚝딱이를 열어주시면
아, 오. 네.
그냥 바로 열리는 거죠.
와. 이제 주방 공간 안에 들어왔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지금 아까 보셨던 대로 이제 확장 선반이랑 3구 가스레인지, 후드까지 다 보셨더라고요.
네. 네.
이제 여기에 이제 전기 콘센트랑 요 앞에 창 열려서 앞에 전경을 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이렇게 이제 수저통 따로 있고 얇은 수납 공간도 있고, 그 밑으로 수납 공간이 하나, 둘, 또 여기서 긴 수납 공간이 또 크게 양념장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상부장도 열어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깊어요. 그래서 상당량의 그릇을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침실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이 공간이 되게 아기자기하기도 하고 둥근 게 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감성을 가지고 있는 카라반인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저희가 낮에 찍고 있어가지고 ambient 등이 거의 안 보여요. 이제 요 정도 ambient 등은 보이는데 아까 테이블 뒤에도 전부 다 ambient 등이 다 나오거든요.
네. 아, 네네.
밤에 보면 훨씬 더 고급진 느낌이 날 거고요. 지금 요렇게 보면 모서리가 전부 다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좀 격하게 움직여도 이제 안전하다라는 거고, 디자인적으로 커튼이 조금 부실해요.
네. 네.
근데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가온에서 차를 가지고 오면서 요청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것들을 요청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 딱 한국 사람이 좋아할 것 같은 커튼으로 다 교체를 하셨고요.
네네. 네.
저희가 캠핑카나 카라반을 보면 이렇게 가운데를 메꿔서 큰 침대를 만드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U자 형태로 이 차의 원래 디자인을 또 최대한 살려서 디자인을 했어요.
네. 네.
이걸 가온카라반에서 요청을 했는데 본사에서 먼저 팔기 시작했대요. 이 디자인으로.
아, 정말요?
<laughs> 그만큼 한국 사람의 그 감성이라는 게 유럽에서도 통한다.
이거?
그리고 그런 감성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고급지다라는 말을 저희가 이렇게 계속 여러 번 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공간 바로 아래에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잖아요.
<laughs> 아까 보미 씨가 잠깐 밖에서 외부 수납함입니다 하고 열어봤던 그 공간에 짐을 넣었는데 이 안에서 못 꺼내면 그것도 불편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힘만 주면 이 전체가 이제 올라가서 짐을 꺼낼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침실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자, 줄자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네.
이제 길이 190이 조금 넘고요.
아, 네네.
190 조금 넘으니까 일반적인 키의 한국 사람이라 그러면 요 방향으로 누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폭을 보면 2m 15 정도 나와요.
2m 15요.
벽까지가.
네.
그러니까 만약에 둘만 잔다고 하면 요렇게도 자면 좀 편하겠지만, 만약에 4명도 누우시려고 한다 라고 하시면 요렇게 누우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네. 네.
자, 둘이서 누워보면 지금 제가 팔을 양쪽을, 이쪽은 요 정도 펴고 펴는데, 요러면 뭐 4명이 가족이라 그러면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공간은 60에서 70cm면 불편하지 않는 정도고, 일반적으로 길이는 190이 넘어가면 앞뒤로 닿기가 힘들어요.
네. 네.
<laughs>
오늘 라만셀 리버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옵션 사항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기본적으로 고급지다, 럭셔리하다, 뭐 이런 걸 표방하는 차들은 풀옵션을 기반으로 해요, 대부분은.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차도 뭐 난방이라든가 청수탱크라든가 대부분 들어가 있고, 이제 우리가 옵션이라고 하는 건 사람의 이제 스타일에 따라서 어닝을 달 수도 있고, 또 이제 편리성을 더 여기서 증가시키려고 그러면 무버를 달 수도 있고, 그리고 카라반이기 때문에 보통 전기를 연결해서 쓰지만 노지에서도 쓰겠다 하시면 배터리를 이제 설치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네. 네. 라만셀 리버티의 가격이 궁금하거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은 아마도 설명을 듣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저 예쁘게 생겼다는, 저 고급지다는 프랑스 카라반이 도대체 얼마인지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보셨을 텐데요.
네.
이 차는 부가세 포함해서 5,200만 원입니다.
그럼 계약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들어와서 전시가 되어 있는 차고요.
네.
출고가 바로 가능하세요. 이제 옵션을 넣으시면 그 옵션을 설비하는 시간만 조금 추가가 되고, 그 외에는 바로 출고가 되니까 계약금은 500만 원, 계약금은 500만 원, 그리고 출고하기 전에 완납을 하시면 되고요.
네네. 네네. 이곳이 지금 청주인데요.
그렇죠.
계약은 이곳 청주에서밖에 안 되는 건가요?
가온카라반의 본사가 이제 청주에 있어서 이 차가 딱 청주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온 거지만 8개 지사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그곳 어느 곳에 가셔도 계약이 가능합니다.
오늘 좋은 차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하고요. 전해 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지금 이 리벌티, 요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차잖아요.
네네.
정말 유니크합니다. 유니크해서 내가 정말 고급진 카라반 하나를 샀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카라반을 둘러보셨던 분들은 오시면 무조건 계약하실 거예요.
네. 아, 저도 제 감성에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일단 아기자기하면서도 둥근 디자인들이 되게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감성을 갖고 있는 카라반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지금 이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사는데 조금 위축이 돼 있는 상태예요.
<laughs> 네. 네.
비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분위기가 그런데 지금 이 회사의 대표님은 카라반을 AS하고 관리하기 위한 기반부터 마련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신 분이에요.
네, 그렇긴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카라반을 사면 아까 8개 지사를 포함해서 충분히 관리가 되는 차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카라반을 제작한 브랜드 라만셀이죠. 이 차는 리벌티라는 차고요.
네.
엘레강스라는 라인업이 또 있어요. 요거보다 이제 한 단계 낮은 이제 차량이고 안에 있는 디자인이랑 같은 회사에서 작업을 했고요.
네.
라인이 하나 내려갔으니까 가격도 하나 내려가겠죠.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